최적의 타이밍에 전략적 선택을 도와드리는 최부자 부동산입니다. 9월 23일 월요일, 오늘도 부동산 뉴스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이버 부동산 제목부터 우선 확인하겠습니다. 요즘 일기 신도시 이제 선도지구 때문에 주민 동의율이 이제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뭐 동의를 안 하면은 안 한 세대를 뭐 아파트 엘리베이터에 공개를 한다, 이런 것들도 있고요. 지금 이제 가을이 되었는데 뭐 마영성 이제 매수 문의가 좀 떨어졌다. 보증보험이 있는데 이제 안 되는 경우, 뭐 그린벨트 88 대책 이후 그린벨트 이야기들, 일기 신도시 이야기들, 전세 사기를 했는데 셀프 낙찰을 받으려고 하니까 소유권 이전 청구 가등기 요구 걸어놔가지고 안 된다, 이런 것들. 그 다음 빌라가 이제 청약에 있어도 이 무주택자로 보고 해준다는 이런 이제 개정안이 나오고 있다, 이런 것들이랑 그 외에는 특별하게 뭐 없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전세 사기 이제 피해 입은 주택이 이제 대부분 불법 건축물이었다. 이것도 하나 했고요. 우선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서울 집값은 이제 보합세고 거래량은 둔화되는 이제 느낌으로, 근데 이게 일시적 현상으로 보고 있는 것들이 금리, 미국의 페드의 이제 금리 인하로 인해서 우리나라 이제 금리 인하가 언제쯤 될 것인가. 그러니까 매도인 분들은 이제 물건을 걷어들이거나 호가를 높이고요. 매수인 분들은 이 심리는 부동산, 서울 부동산을 사고 싶은데 지금 솔직히 집값이 비싸니까 못 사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집값은 보합 상태, 거래량은 둔화되고 있다, 이런 느낌이고요. 하나의 기사는 이겁니다. 그 다음 88 대책으로 나온 것들 중에 그린벨트 해제 이야기가 나왔었거든요. 그 실질적으로 그린벨트 해제되는 것들 중에 이제 가장 키포인트가 이명박 대통령 때부터 이야기가 계속 나왔던 데가 이제 내곡동입니다. 그 다음에 서초구 내곡동이나 강남구 세곡 자곡동 이런 데는 사실 투기 세력이라 하긴 좀 그렇지만 이미 이명박 대통령 시절부터 뭐 아니면 그 이전부터 이 세력들이 다 들어와 있어요. 지금 이제 사시는 분들 중에는 조심해야 될 게 이제 기획 부동산들이 좀 활개를 치니까 그런 것도 조심하시고, 이미 뭐 투자나 투기 세력들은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뭐 실제 거래가 엄청 활발하게 되고 이러진 않고 좀 조용하다, 이런 기사들이었고요. 청약 같은 경우는 이 무주택 간주 비아파트 범위가 단독 다가구, 연립 다세대, 뭐 소위 빌라죠. 예, 도시형 생활주택 등이 있는데 이거를 이제 전용 면적을 60제곱 이하에서 85제곱으로 이제 바꾸려고 하고 있고, 공시는 1억 6천에서 5억 정도로, 한마디로 이제 그 빌라, 특히 빌라거든요. 빌라 연립 다세대의 빌라의 전용 면적과 공시 가격을 이렇게 높게 측정하고 넓혀주니까 실질적으로 이 시장을 활성화하려고 하는 거죠. 제가 이번에 이제 그 중개를 진행하고 있는 것들도 정부 매입 임대주택 중에 뭐 그 보증공사 해가지고 이번에 지방에 뭐 그 좀 매입을 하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여러 채 함께 묶어가지고 뭐 이 서류를 놓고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만큼 이 매입 임대 12만 가구 주택의 신축 매입이 8만이고 기축 기존에 있는 것들 지어진 것들이 2만이고요. 그 나머지 또 신기축 합해가지고 든든 전세로 한 2만 5천 하거든요. 뭐 그 중에 해당되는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매입을 해서 이제 실제적으로 뭐 그 진행을 하는 것들이죠. 그게 이제 지방에도 뭐 3만 5천 원 이렇게 하니까 제가 또 중개하는 것들 중에 또 이렇게 돼 있고요. 지금 일기 신도시 이제 선도지구 이야기가 또 많이 나옵니다. 특히 선도지구가 되려 하면 여러 가지 이제 배점들 중에 있는데 가점이 제일 높은 게 주민 동의율이에요. 주민 동의율. 사실 1% 정도 딱 차이 나면은 점수가 한 1, 2점 정도 차이 나버리기 때문에 이 주민 동의율을 거의 뭐 95에서 100% 해야 되는데 이게 말처럼 쉬운 건 아니에요. 보통은 한 80% 이상은 딱 넘어가기는 괜찮은데 90% 이상은 정말 어렵습니다. 왜냐면 이제 그 27년도부터 착공해서 30년 입주를 목표로 하는 선도지구거든요. 그리고 선도지구가 되고 나면 이주 문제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 한 번에 모든 데를 다 공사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주시키고 공사하고 이주시키고 공사하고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제 진행이 다 끝나려고 하면은 35년, 최소 35년 정도가 기다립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10년 정도가 차이 나버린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특히 선도지구가 이제 독이 든 성배일 수도 있지만 양날의 검일 수 있고 독이 든 성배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선도지구가 되고 나면 진행 속도나 아니면 뭐 혜택들, 특히 선도지구 중심에서 이제 이 주민 배점이 중요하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대부분 일기 신도시 분들이 실제 거주한다기보다 뭐 팔고 나가지 않으시는 분들이 더 많을 가능성이 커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뭐 선도지구가 되려 뭐 목숨 걸고 다 하시는 것 같아요. 뭐 그런 식이고, 뭐 허그의 전세 보증 이행 거절 현황에 대해서 이제 조사를 하니까 이 보증사고 미성립, 대항력 및 우선 변제권 상실, 사기 또는 허위 전세계약, 보증 효력 미발생, 전세 보증금에 대한 금융기관 담보 제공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보증사고 미성립 같은 경우가 또 좀 많다고 하네요. 보증사고 미성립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묵시적 갱신이 돼보는 거예요. 보통은 계약갱신을 거절하고 여기 보시면 허그의 보증사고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이행청구.
돈을 못 받고 하면 해야 될 게 전입신고는 이사 당일에 해야 되고, 다른 집으로 이사 전입하지 않고 전세 보증금 담보로 대출받지 않고 전세 계약 종료는 꼭 통지를 해야 된다. 이게 해당되거든요. 보통은 통지를 하고 뭐 그 답을 받아야 되는데 그게 이제 기산점인데 그런 걸 잘 모르세요. 그러니까 이쪽에 보시면은 뭐 답장이 필수이다. 날짜가 표시돼야 된다. 통화를 하게 되면 이제 속기사를 통해서 의뢰를 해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실질적으로 내가 이 갱신을 안 할 거예요. 거절을 하는 거를 통지를 하는 거에서 그치는 게 아니고 임대인이 이제 답장이 와야 이제 그때부터 이제 고지기산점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있고요. 대항력하고 우선 변제권은, 이 대항력이라는 건 뭐냐면은 뭐 쉽게 말해서 나의 이제 그 재산권 지켜주는, 임차권을 지켜주는 겁니다. 소위 말해서 임차가 등기가 없더라도 이게 보통은 이제 전세권하고 임차권하고 다른데, 전세권 같은 경우는 이제 등기를 하고 임차권 같은 경우는 이제 등기를 안 하기 때문에 이제 보호를 못 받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통해서 이제 이런 것들이 나타나기 시작한 겁니다. 소위 말해서 등기를 안 한다 하더라도, 등기를 하면 이제 전세권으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등기를 안 해도 주택의 인도, 주민등록을 마친 그 다음 날입니다. 다음 날. 이 부분을 또 많이 좀 오해를 많이 하시고 착각을 하셔가지고 실수를 많이 하시는 거예요. 주택 인도는 소위 말해서 이제 점유예요. 소위 말해서 지배가 점유권이죠. 소위 점유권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점유임도. 그러니까 실제 내가 이제 방문 턱을 들어서서 들어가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사실상 지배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그 집을 생활, 사용, 인도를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고, 이 디테일적으로 들어가면 이게 또 헷갈리니까 그냥 내가 이제 집안에 문턱에 들어서 그 집을 사용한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점유를 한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주민등록과 이제 전입신고인데, 이 주민등록을 해야 됩니다. 이 전입신고를 할 때 주민등록을 한 것으로 본다고 또 돼 있거든요. 그 새로운 거주지에 전입한 14일 이내 이제 해야 되고, 그러니까 그 전입신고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그 다음 날입니다. 다음 날. 다음 날에 이제 되기 때문에 다음 날이라는 것은 이제 오전 0시 내가 전입신고를 하고 뭐 주택 인도받고 전입신고 이제 주민등록을 했는데, 그리고 그 다음 날입니다. 내가 다음 날 0시부터. 그래서 이때 이제 특약 같은 걸 잘 넣어 놓으셔야 됩니다. 예, 1일 이상 뭐 그 임대인이 근저당이나 이런 대출 관련해서 그걸 하지 않는다, 다음 날까지 하지 않는다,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좀 하셔야 돼요. 그리고 우선 변제권은 소위 말해서 이제 최대한 먼저 받을 수 있는, 후순위권자나 이제 채권받자 우선 받을 수 있는 변제받을 권리거든요. 당연히 이제 대항력을 갖추시고 인도 전입신고 하시고 확정일자를 받으셔야 됩니다. 요즘은 이제 확정일자를 보통 가시면은 동시에 다 전입신고를 같이 한번 해주기 때문에 다른 거지만, 예, 만약에 행정복지센터를 가시면은 한 번에 해주기 때문에, 예, 그거를 이제 하나에 보시면 되고, 등기소에 가시면 최우선 변제 금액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예, 소위 임차인은 주택 전체를 조회하며 부산 같은 경우를 보면은 주택임대차보호법에서는 이런 식으로 돼서 이제 지금은 8천만 원, 8,500 이하에서 이제 2,800 이상을 일정 범위를 이제 지원해 주는 거예요. 기장은 이제 7,500, 2,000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금액을 해주는 겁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이런 식이고, 상가임대차보호법은 예, 지금 인터넷 등기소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상실을 한다는 말은 내가 이사를 가버리는 거예요. 보시면은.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은 다른 집으로 이사 전입하지 않기 이런 거에 되거든요. 사고가 나면은 임차인분들께서는 허그의 이제 보증금 반환 이런 거를 이제 사이트에 직접 가셔가지고 진행하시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이사하지 않기, 꼭 통지하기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전세 보증금을 임차인이 이제 담보로 대출하지도 않아야 되고, 그 다음에 임대인은 익일 시간에 이제 그 보증금으로 다시 새로운 대출을 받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허위, 사기 허위라는 것은 임대인 임차인이 이제 허위로 이제 대출 받기 위해서 이렇게 전세 계약을 하는 경우도 있고, 때로는 이제 up down 계약서를 작성해서 뭐 좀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아까 말씀드린 보증 효력이 발생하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조금 뭐 특히 미성립 경우가 제일 많대요. 그러니까 갱신을 묵시적 갱신이 돼가지고 이 두 가지가 가장 많답니다. 돈 받을 수 있는 줄 알고 이사 가는 경우. 그래서 허그 사이트에 가셔가지고 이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임차권 등기 이런 식으로 뭘 준비해야 되는지 양식이나 서류 준비 이런 것들 보시고 이런 식으로 제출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될 거예요. 네. 그 다음 그 전세 사기 관련해서 조사를 해보니까 우리가 이제 전세 사기를 하면은 뭐 경매를 해서 셀프 낙찰을 해서 내 보증금을 못 돌려받더라도 그 집에 이제 보증금을 가름해서 소유권을 가져오려고 하는데, 이때 이제 그 특정 법인을 세워가지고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를 넣어 걸어버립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이게 이제 선순위가 되면은, 후순위라 하면 모르겠지만 선순위가 되면은 사실 매수인이 이 부분을 소위 떠안아야 돼요. 그러니까 인수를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셀프 낙찰 자체가 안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 그런 식으로 되고, 또 이제 이 말소를 하려면은 가등기 청구권자를 상대로 이제 소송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 소송을 하게 되면 사실은 이게 사해행위, 그 사해행위라 해가지고 소위 말해서 이 셀프 낙찰을 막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했다는 거를 밝혀야 되는, 소명을 하고 이제 증거를 해서 소송을 걸어서 밝혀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법원에서는 대부분 사해행위가 없다고 이제 봐버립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형식적으로 이렇게 단순하게 채권을 이렇게 셀프 낙찰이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법원에서는 사해행위라고 보지 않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법적 절차만 하고 뭐 그런 것들이 좀 많다 보니까 셀프 낙찰도 안 되니까 보증금 보증금대로 떼이고 집을 소유권도 못 가져오고 이런 경우가, 그러니까 참 이 법의 틀 안에서 이런 식으로 해결책이 안 나오는 거죠. 답이 안 나오는 거죠. 그리고 전세 사기의 이제 피해 주택을 또 보니까 불법 건축물이 또 많았답니다. 불법 건축물이나 뭐냐면은 보통은 이제 우리가 그 베란다나 발코니는 그렇지만 이제 베란다나 옥상에 옥탑방이라 하죠. 그러니까 특히 베란다도 그렇고 옥탑방도 그렇고, 네, 그 다음 필로티 같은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 필로티에 이제 방을 만드는 거예요. 필로티에 이제 방을 만들어서 이게 우리가 겉으로 볼 때는 이제 주택처럼 보이는데 실질적으로는 뭐 그게 아니고요. 그 다음 이제 또 근생이죠. 사실은 근린생활 시설인데 이거를 이제 오피스텔처럼 뭐 업무 형식 이런 게 아니고 아예 근생인데 현황은 이제 주거로 해서 불법으로 지금 사용을 하는 것들이 또 많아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실제적인 이제 방을 가벽을 세워 가지고 쪼개기를 또 많이 합니다. 예, 쪼개기를 또 많이 해서 이런 식으로 특히 이제 보통 좀 헷갈리시는 게 다중이나 이제 다가구 주택이 단독주택으로 해당은 되지만 다중주택 같은 경우는 이제 공동으로 사용하는 취사시설이거든요. 소위 말해서 그렇기 때문에 소위 이제 그 우리가 생각하는 좀 표현은 그렇지만 이제 고시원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쉐어하우스 같은 거 그런 것들 공동으로 사용하는 그런데 이 다가구는 그래도 개별 호실에 이제 취사가 가능한데 다중인데 이제 쪼개기를 해서 다가구처럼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도 많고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피해 주택이 많다는 게 이제 또 이렇게 드러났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정리를 하자면 매도인이 되시든 매수인이 되시든 아니면 임대인이 되시든 특히 뭐 임차인이 되시든 오늘 기사 같은 경우는 뭐 특히 임차인 같은데 특히 이런 법들을 좀 잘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런 걸 잘 모르니까 좀 많이 피해를 당하시는 것 같고요. 특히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블로그나 이런 데 많이 지금 유튜브나 이제 자료를 정리해서 이제 진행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참고하셔가지고 본인은 이제 최대한 피해 안 보고 이 재산권을 최대한 지킬 수 있는 그런 식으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뉴스에 대해서 간단간단하게 좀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부자 부동산이었습니다.